자, 지수함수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점근선이 제일 중요해요. 지금 보니까 여기가 점근선, y는 일. 그러니까 누가 점근선이야? 얘가 점근선이야. 그래서 b는 일이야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a 플러스 일인데 지금 이 그래프가 보다시피 몇 콤마 몇을 지나고 있냐면 이 콤마 영을 지나고 있어. 그러니까 여기다 이 대입하고 여기다 영 대입하는 거야. 그럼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요거 일로 이항하면 이분의, 아, 여기다 이 대입해야 돼. x에다 이 대입해야지. 그럼 얘가 일로 넘어가니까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는 일이야. 일이 이분의 일의 영제곱이야. 그러니까 이게 영이 돼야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우리 다시 다음 같은 지수함수가 있을 때 점근선이 제일 중요한데 점근선은 요거 무시하고 y는 b가 점근선이야. Y는 b. 근데 지금 보다시피 점근선이 이렇게 점근선으로 나와 있잖아. 일. 그래서 b는 일이야. 그러니까 우리 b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요렇게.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지금 이 콤마 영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이 대입하고 요렇게, 여기다 이 대입하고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는 거야. 그럼 얘가 일로 넘어오면서 이분의 일, 이 플러스 a가 일이 돼야 되고 일이 되려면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 해서 a와 b를 찾을 수 있어.